네시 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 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뉴욕의 허드슨 강변에 리버사이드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종이 육십팔 개나 달린 종각이 있습니다. 종이 울리면 사람들은 아름다운 종소리에 발걸음을 멈춘다고 합니다. 이 교회는 한 가난한 소년이 정직하게 번 돈을 모두 건축헌금으로 바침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의 손자가 복을 받아 세계적인 부호로 성공하였습니다. 바로 록펠러입니다. 록펠러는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할아버지인데 복을 받은 것은 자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록펠러의 자손들은 미국의 명문인 아이비리그 대학을 졸업하여 부통령, 재무장관, 대통령 특보, 뉴욕 주지사, 아칸소 주지사, 은행장, 자선사업가들이 되는 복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부와 재물을 얻는 복을 받습니다. 시편 백십이 편 삼 절을 보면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와 재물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면 부와 재물이 누구에게 있다고 했습니까? 그의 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집에 있다고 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권위를 무시하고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권위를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부모의 명령에 불복종하고 반항하는 자식은 반드시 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선생님의 말씀에 반항하고 직장에서 게으른 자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프랑스의 저명한 역사학자 알랭 코르뱅은 하나님의 법을 건국이념으로 삼은 나라는 모두 복을 받아 큰 나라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정치, 문화, 경제, 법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다면 선진국이 될 것입니다. 스위스, 덴마크, 네덜란드, 영국, 미국, 호주 등은 이 모든 국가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영국의 설교가 존 번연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자는 가정은 화평하며 사업은 더욱 번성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하며 삽니다. 그러나 땀 흘리고 수고한 대로 결과를 얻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꼬박꼬박 그 대가를 거둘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애쓰고 고생하고서도 그 수고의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그는 이십 년 동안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 없이 일했습니다. 그러나 그 수고의 대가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야곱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수고하고도 얻지 못하면 사람들은 허탈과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흰 양들에게서 얼룩이 양들을 나게 하심으로 야곱의 수고를 보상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야곱의 고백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수고를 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는 억울함을 갚아주시고 수고한 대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밤이 새도록 바다에 그물을 던지며 수고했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그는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내 힘과 능력으로 애쓰고 수고한다고 해서 반드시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수고가 가정의 행복을 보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부와 재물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단순히 물질을 유산으로 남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물려주었기에 그 후손들이 복을 받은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모의 좋은 영향이 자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의 영향이 손자에게까지 미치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에는 그의 조상이 우상을 믿어 후손 대대로 죄 가운데 빠져 삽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는 그 나라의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우상으로 인하여 후손들이 가난에 찌들어 사는 경우가 너무도 많음을 보게 됩니다. 신명기 십오 장 사 절을 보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세상에 가난한 사람이 많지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가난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부자로 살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고 확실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뿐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곳까지 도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시 칼럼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 교수이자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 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육사 육일칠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